색깔이 진 핑크라서 너무 예뻐.
음.
스몰 사이즈. 네, 스몰 사이즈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요즘에 가방 큰 거 별로인 것 같아. 약간 얘는 미디움 사이즈인 것 같은데?
아니야, 스몰이야.
스몰이래?
응.
요즘 미니백이 유행이듯이.
응. 이런 색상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지. 요번에 크루즈 시즌의 옷들이 전부 다 black and white.
우리 취향은 아니지만은 예쁘긴 하네요.
응. 이게 예쁘다고 하는데 이게 단순.
<laughs>
이게 목걸이 봐. 장난 아니야. 이것도 한번 봐봐.
근데 지금 거기에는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난 이거는 싫고, 그리고 얘 짧, 짧아.
쓸 때, 음,
좀 큰 사이즈 해야 돼.
얘가 오히려 했을 때 이쁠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에 좀 독특하고.
응.
이게 답자. 손을 너무 떠는 것 같다? 저기 <laughs> 언니한테 좀 부탁해봐.
언, 언니한테 부탁해야겠다. 언니 이거 좀 해주세요.
너무 손 떠네?
처음에, 처음에는 저도 헷갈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응.
이게 방향이 그냥 위에 당겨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땡겨서 넣는다고요?
응. 그러니까 위에 잠시만요. 위에서 껴서 넣으시면 돼요.
아, 위에서 껴.
네, 그리고 뒤에 이것도 방향이 있어가지고 좀 밑에 저 기장이 길이가 더 긴 거를 밑으로 해요.
아, 어, 반대로 해도 되겠다. 옆으로 해도 되고.
오, 야, 얘, 얘가 실용적이다. 너는 아웃.
아, <laughs> 그렇지 했으니까.
음,
<laughs>
어, 괜찮아, 이거 진짜. 활용도 옆으로 한번 해봐. 옆, 아, 그거 거꾸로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이게 앞뒤가 이렇게 돼.
음,
앞, 뒤, 앞. 이게 더 실용적이다.
음,
근데 이 벨트를 사이즈를 어떻게 해야지? 야, 너무 세화야. 세화, chanel.
예쁘다.
여기 깨알 샤노아. 이거 제작했나봐.
음, 음.
퍼프스 하세요? 퍼프스? 퍼프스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긴 한데 어때요? 예쁘죠?
아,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이야, 대박이다.
이 묵직함 어찌할 거야?
와, 근데 서로 조심해야 되겠다, 야. 세상에.
야, 어떻게 어쩌면 감동이다.
이야, 이거 완전 감동이네.
야, 나 눈물 나려고 그래.
음.
딱 내 스타일이야.
야, 그렇게 가만히 있어봐.
너무 예뻐요.
저희가 안 그래도 고객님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예뻐요. 세상에. 여기는 유튜버예요.
아, 진짜요? 애기가 너무 귀여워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